안녕하세요. 오늘 2025년 10월 25일 토요일 11시 30분. 여기는 제주도 선흘입니다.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사장이고요. 자비사 주지고요. 그 다음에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. 지금 무슨 항아리냐고요? 저는 이제 한의사기 때문에요. 동국대 한의대에서 공부하고요. 중국에서 13년 중의학, 미국에서 9년 현대학 공부했는데요. 지금 간장, 된장, 고추장, 청국장하고요. 한방 죽을 그 한약 10가지를 넣어서 짜가지고 만들려고 이렇게 항아리를 제가 4년간 모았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 제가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우리 박 사장님이 시간을 내주셨어요. 또 우리 목 사장님이 오늘 쉬시하는데 이렇게 또 도와주세요. 항상 이렇게 막 휴일만 되면 도와주시니까. 그래서 이제 지금 항아리를 옮겨왔는데요. 항아리가 지금 네 군데 있었어요. 지금 삼양하고요. 제주도 삼양하고 북촌하고 애월하고 부산 있는데요. 지금 삼양거하고 북촌 건 다 왔어요. 이제 지금 애월 거 옮기고요. 이제 지금 부산 거 있는데 이제 부산은요, 그냥 큰 트럭을 한 번에 옮겨버릴 거예요. 지금까지는 이제 2차로 가져왔는데 2차 많이 실어봤자 한 20개밖에 못 실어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항아리가 우리 하늘인데요. <laughs> 박 사장님이 밥을 주니까 저렇게 옆에만 다녀. 이거 진돗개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작은 항아리는요, 지금 쿠팡에서 된장을 시키면요, 그 플라스틱 통에 와요. 정말 보기 싫어요. 그 전에 이제 된장, 고추장, 간장을 담으면요, 이 항아리 있잖아요. 이 항아리에 넣어서 이렇게 그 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중국에서 카피를 너무 빨리 하니까 이제 저는 그 누나 아들이 변리사예요. 서울 강남에 있는데 이제 이걸 특허내 가지고요, 유튜브하고요, 그 다음에 페이스북하고 광고를 해서 50%는 소년소년 가장 독거노인 장애인 무료로 주고요. 북한 동포도요. 나머지 이제 50%는 팔아가지고요. 라오스하고요, 아프리카 55개국 도와줄 거예요. 하여튼 저희와 사업을 같이 하실 분은요, 010-3376-4938, 010-3376-4938. 그러니까 뭐 자기가 뭐 된장을 잘 담든 고추장을 잘 담든 무조건 오세요. 오시면 제가 잠자리는 다 제공해 드릴게요. 예, 차량도 제공해 드리고, 그 또 뭐 투자를 하고 싶으면 투자를 하세요. 그러면 뭐 합당하게 이익을 가져가시고, 이제 저는 뭐 스님이라 여러분하고 싸움을 필요가 없어요. 저는 그냥 그 여기서 나오는 전 수익금을요, 저는 안 쓰고 그냥 라오스하고 베트남하고, 이제 베트남에 그냥 우리가 월남전 때 괜히 미국 따라갔다가 엄청 많이 주겠잖아요. 그 괜히요. 그래서 라오스는 어쩔 수 없이 갔는데, 왜냐하면 이제 아프리카를 갔는데 보츠와나요. 이 모든 수속을 면세로 들어가는 게 변호사가 해준대 변호사가 다 사기쳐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물건이 못 나가고 있어서 제가 라오스를 뚫었는데, 예, 저의 마음은 베트남에 있어요. 왜냐면 베트남에 너무나 많은 사람을 우리가 죽였잖아요. 괜히 그 전쟁에 가서요. 그래서 베트남이 그러니까 아프리카가 1번이고요. 베트남이 2번이에요. 하여튼 시청해서 고맙고요. 하여튼 저희와 사업을 하고 싶으면 꼭 연락 주고요. 그 다음에 집에서 안 쓰는 핸드폰 있으면 연락 주세요. 그 라오스에 핸드폰이 많이 필요하니까요. 집에서 만약에 안 쓰는 핸드폰 있으면 010-3376-4938, 010-3376-4938. 또 저희와 사업을 같이 하고 싶으면요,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지금 항아리가 한 1300개 들어오는데요. 이 보세요. 이렇게 넓어요. 예, 여기서 이제 이 장소를 사용할 거니까 굉장히 넓어요. 그냥 장소가. 그리고 저기 보시면요, 19동에 또 펜션이 있어요. 엄청 아름다운 펜션이니까 여기서 뭐 먹고 주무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